제가 11년 차예요. 11년 차니까 옛날 대학교 때 제가 뭐 했나, 뭐 아까 마케팅 수업 뭐 이런 거 좀 들었던 거 말씀드렸는데 그때를 거슬러 가면 제가 잘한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드는 거가 어떤 개념이 있어서 그런 건 아니에요. 저도 아무 생각 없이 놀았어요. 그냥 공부만 적당히 하고 오히려 과 공부보다는 동아리 활동에 음악 동아리 하는데 미쳐서 맨날 놀기만 하고 막 이랬는데 중간에 그래도 영어 공부는 해야지. 그러니까 영어 공부라고 생각하면 다들 지금도 아마 그러신 것 같아요. 뭐 토익, 토플 이 얘기가 먼저 나오는데 어느 정도의 점수는 따야지. 그거를 일단 어느 정도 해놨고 그 외에 뭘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일단 회사 다니는 사람들이 좀 궁금했어요. 궁금해서 직접 아는 선배도 있고 뭐 한 다리 건너서도 어쨌든 통해서 제 기억에 제 당시에 제가 4학년 때는 그럴 여유도 없었고 오히려 2학년, 3학년 때 뭘 했냐면 시티은행 다니는 언니, 증권사가 뭐 넘어가서 이름이 바뀌긴 했는데 어쨌든 외국계 증권사 다니는 선배 언니도 만나고 그다음에 기업은행 다니던 이제 선배 오빠들도 만나고 그리고 중간에 제가 그 교육이랑 뭐 인턴십 비스무리한 걸 삼성 SDS 할 일이 있었고 지금 회사가 없어졌는데 삼성의 영상사업단, 지금 CJ 엔터테인먼트 같은 회사가 있었어요. 거기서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또 선배들을 만날 일들이 있었어요. 그리고 제가 94학번인데 제가 1, 2학년 때 졸업한 여자 선배들이 그 4년제 대학 처음 졸업해서 대기업 공채로 뽑는 그런 시절이었거든요. 그래서 그 언니들이 굉장히 그 정말 자기 대단한 일을 한 것처럼 와가지고 <laughs> 회사 가면 다들 왜냐면 고졸 여사원만 있던 시절에 대졸 여사원을 처음 간 거라서 되게 뭔가 대단한 일을 하는 것처럼 막 얘기를 해요. 근데 별일 없더라고요. 여하튼 그런 언니들도 만나고 여러분들이 이 겪으실 약간 정말 구직난 어렵다는 걸 저는 정말 제가 첫 세대로 몸소 체험을 했어요. 그래서 너무 그때 고통스러워가지고 그 고통스러움이 그나마 학부 양호한 편이고 상대니까 좋지 않냐. 물론 좋아요. 근데 이제 상대적인 박탈감. 저보다 학점도 낮고 저보다 별 볼 일 없는데 그냥 중간에 휴학 안 하고 그냥 쫙 스트레이트로 졸업한 친구들은 그냥 다 대기업 갔거든요. 근데 저는 그 대기업조차 사실 어렵다는 상황이 된 거예요. 그래서 물론 공채는 아니지만 학교에 이렇게 약간 특채로 뭐 상대 지원 가능, 상대랑 공대 특히 약간은 그래 특혜가 있었으니까 그런 게 좀 있었지만 그게 썩 녹록진 않더라고요. 워낙 조금 뽑는 그런 타이밍이어서 그래서 저는 그때 그 SDS 사인 안 한 걸 참 많이 후회했어요. 그 1년 동안은. 왜냐면 제 첫 그렇게 나서 결국은 가게 된 게 물론 뭐 10대 대기업이라 하는 동부를 가긴 했는데 동부 화재에서 그 IT 쪽 일을 해야 하는 일을 하기 때문에 이럴 바에 그때 사인해서 SDS를 갈 걸 떼어 뭘 동부에 있냐. 왜냐면 왜 신입 때는 보면 겉으로 보여지는 게 되게 또 중요한 게 있어요. 그 동부화재가 옛날 건물이 어디냐면 을지로 상가 쪽에 있는데 굉장히 칙칙해요. 옛날 한국 자동차 보험에서 건물도 구리구리하고.
그래서 마음이 어두운 거예요. 그래서 저런 내가 이 회사를 왜 갔지? 막 이런 생각도 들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10년 위 선배라고 너랑 나랑 딱 10년 차니까 내가 너 예뻐해줄게. 그럼 맨날 술 사달라고 해라 막 이러는데 아이씨 저거 학교 다닐 때 다 했는데 술 사달라는 거 선배한테 다 했는데 뭐 회사까지 와서 좀 저걸 맨날 술을 마셔야 되나 그런 생각도 들고 그 동바지가 약간은 그 옛날 공사였어요. 그래서 이 공기업 분위기도 또 있고 해서 위아래 선후배 챙겨주는 걸 또 이렇게 잘하는 좋은 회사예요. 근데 이렇게 하면 되게 나쁜 회사 같은데 되게 좋은 회사예요. 근데 저랑 안 맞았다는 거죠. 그러니까 저랑 궁합이 맞냐. 그러니까 여러분하고 궁합이 맞는 회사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. 그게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아는 인맥 다 동원하세요. 뭐 한 다리 건너서 두 다리 건너든 해서 관심 있는 기업체가 있으면 그 기업체가 아니더라도 그 어떤 산업 분야가 있으면 그분들에게 말씀을 들으세요. 그렇게 하면 무슨 일을 하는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내가 이 회사에 맞을 건가라는 게 그림이 이제 잡혀가요. 그런 일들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그런 분이 있고 이제 뭐 말씀드린 것처럼 스스로 뭐 공부하려고 생각한 것들, 뭐 영어를 좀 해야지 싶어서 뭐 그런 것도 있었고요. 물론 보통 경력직만을 뽑는 걸로 그들의 이제 일 자체가 많이 포커스가 돼 있지만 경력직 뽑으면서 사실 우리 어떤 부서에 이 자리에 신입은 아니더라도 한 2, 3년 차를 원해. 하지만 2, 3년 차 또 인터뷰를 하다 보면 100% 마음에 드는 분을 찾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. 그러다 보면 아유 이럴 바에 그냥 정말 순수하신 <laughs> 대학교 막 졸업하신 그러니까 뭘 시켜도 말 잘할 것 같은 분들 그런 분들을 뽑아야겠다 싶어서 서치펌에도 그런 신입에 대한 포지션이 같이 연결이 되는 경우가 참 많아요. 그래서 저도 그 엑손모빌 간 경우는 웹사이트를 통해서 봤는데 그 웹사이트가 제 생각에 서치 펌을 통해서 한 건 아니고 서치 펌에 그냥 공고가 올라가 있는 거 아니면 인크루트나 피플 사이트 같은 사이트였던 것 같아요. 보고 그냥 직접 지원을 한 거죠. 그쪽 인사부에다가. 여하튼 그렇게 활용할 수 있는 소스가 좀 있는 것 같고 그런 분도 있고 대학 게시판에도 은근하게 간간히 수요가 있어요. 그래서 저도 그 당시에 그런 부분을 좀 많이 보고 왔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이제 저도 옛날 처음부터 그 생각한 건 아니고 일단은 그 동부에 입사한 후에 한두 달 지나면서 이 길은 내 길이 아니네 싶고 살짝 경기가 풀린 게 4월, 5월이었어요. 그래서 이때 나가야겠다. 이때 그러면서 온갖 웹사이트에 서치 펌 막 다 서치를 해봤죠. 그랬더니 나와 있는 것 중에 이제 괜찮은 케이스가 엑손모빌에서 옮겼고, 그다음에 엑손모빌에서 클로락스는 어떻게 옮겼냐? 엑손모빌에서 이제 광고 프로모션 이런 쪽 업무를 했는데 광고 대행사, 광고회사가 그 클로락스 회사랑 같은 회사였어요.
같은 광고대행사를 썼어요. 그래서 거기 계신 분이 이제 제가 뭐 어리긴 하지만 막상 엑손모빌에서 비서가 아닌 마케팅을 하다 보니 너무 제일 같은 거예요. 근데 이제 사람이 욕심이 자꾸 생기잖아요. 밖으로 이렇게 눈을 돌려보니 마케팅을 하려면 소비재 마케팅을 해야겠다. 왜냐하면 정말 그 제품의 출시부터 제품의 관리, 그리고 이 제품의 회사에 벌어들이는 모든 과정을 다 훑는 거기 때문에 책에서 배운 그 마케팅 세계에서 나오는 모든 요소가 건드려지는 게 그런 생활용품, 소비재 이런 쪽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걸 하고 싶은데 솔직히 저희 회사를 위해서 일을 해주시는 광고 대행사니까 그분한테 얘기하면 조금 약간 이상한 거긴 하죠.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도 좋은 친구 관계를 맺으면서 차장님 회사 옮기고 싶은데 그 소비재 뭐 이런 데 없을까요? 그랬더니 우리 클라이언트에 어떤 어떤 회사가 있어요. 한번 해볼래요? 그러는 거예요. 그러더니 쭉 다리가 연결돼서 물론 인터뷰 잘했죠. <laughs> 인터뷰 잘하고 서류도 잘해야 돼요. resume 잘 써야 되고. 근데 일단은 아는 사람이 어떤 추천을 해준다는 거에서는 기본적인 어떤 신뢰도가 올라가요. 왜냐하면 검증을 할 수가 있으니까. 제가 무슨 일을 하는지 100%는 몰라도 그 차장님이 적어도 광고 일을 할 때는 제가 어떤 모습을 보였다는 걸 아니까 좋은 말을 충분히 할 수 있잖아요. 그런 게 있었고, 아, 이 자리 어떤 자리고 어떤 자리고 막 이런데 이 지금 회사가 뭐 하려고 그런다? 막 이러면서 막 팁을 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사실 그거에 대한 도움도 되게 많이 받았고, 인터뷰하면서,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은 업무가 좀 바뀌었는데 처음 제가 인터뷰할 때 자리가 니베아 데오드란트만, 그것만 마케팅을 하는 자리, product manager level이었어요. 근데 데오드란트는 참 다행히도 제가 이렇게 화장품 쪽은 되게 얼리 어답터예요. 빨리빨리 그 사보고 버리고 사보고 버리고 막 약간 좀 그런 경향이 있어서 데오드란트가 굳이 필요한지 어쩐지 감은 없어서 한번 써보니 좋더라. 그래서 되게 오래전부터 데오드란트를 써서 너무 데오드란트를 소비자 입장에서 잘 알고 있었고, 그 당시에 저에게 주어진 질문 중에 몇 가지 기억나는 게, 네가 지금 데오드란트를 막 이제 브랜드를 맡아 시작을 하면 어떤 전략을 짜겠니? 그래서 첫 번째로 얘기한 게 제가 프라이스 전략을 했어요. 데오드란트 너무 비싸다. 제가 볼 때는 이건 30대가 구매할 제품도 아니고 10대나 20대, 그러니까 막 이제 데오드란트, 화장품 이런 거에 눈 뜬 사람들, 그런 여자들이 소비자인데, 그러기에는 이거 10,000원 훌쩍 넘는 거 너무 비싸다. 그래서 가격 낮춰야 된다. 가격을 적어도 한 20%만 낮추더라도 애들한테, 미안합니다. <laughs> 애들한테 장벽이 확 낮아질 거다. 그런 얘기하고 이제 뭐 용량 얘기하고 뭐 컬러 얘기하고 뭐 이런 걸 얘기했는데, 그 해에 가장 큰 그 니베아 데오드란트의 전략, 그 마케팅 전략의 드라이버가 되는 게 pricing 전략이었었어요. 그래서 저희 그 당시에 계셨던 독일 이사님이 제가 딱 그 말을 하니까 너 정말 잘한다라는 게 딱 눈에 신호가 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다음부터 뭐 자신감 완전 날개 달렸죠. 그래가지고 인터뷰 물어보는 거 쭉쭉 대답 잘하고, 그러면서 이미 그 1대1 인터뷰에서는 제가 승자라는 느낌이 확 들었었어요. 그러니까 그만큼 그 인터뷰에서 이렇게 주도권을 어떤 기회에 딱 포착을 해서 그거 가지고 그 phase를 내가 이기는 그 모드로 딱 만들어야 되는 게 그게 요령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경험이 있었는데 좀 뒤로 잠깐 샜지만 어째 네트워킹, 주위에 아는 사람을 통해서 사실 제가 인터뷰하는데 되게 많은 도움을 받았던 그런 케이스들이에요.